와, 이백이 등 올랐다. 이백이 등. 게임에 집착한 거는 진짜 오랜만이었어. 와, top tier 아이콘 말고는 구매하지 마세요. 에시앙 에펜베르크 세우는 것보다 발락 제라드 듀오가 훨씬 낫더라. 급여를 낮추는 거는 풀백에서 낮춰라. 근데 풀백에서 급여를 낮출 수 있는 이유는 풀백이 옛날처럼 예, 하는 거 없어요, 뭐 서 있기만 하면 되는데요, 별거 없습니다 가 아니라 저급여에도 이런 한국 선수들 잘 찾아보면은 이런 괴물 같은 스탯 보유자들이 있습니다. 키퍼는 아무리 찾아봐도 저급여인데 좋은 스탯이 없습니다. 괜찮아요. 진짜 나 헤네시 쓰고 중거리 슈팅 안 먹는 거랑 가끔씩 얼타는 거 없이 헤딩 다 막아주는 것만 해도 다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팀 짜는 데 있어서 이 세 가지가 필요할 거예요. 일 번 저급여 고성능 풀백, 최소한 이 정도는 써야 하는 급여별 골키퍼, 그 다음에 삼 번 top tier 아이콘 필요하실 겁니다. 국민 풀백인 완델손 김태환이 있어요. 완델손은 못 쓰겠더라. 그러니까 아무리 풀백이지만 너무 작아. 백칠십이에 육십 킬로그램여가지고 이걸 밀어도 밀리지도 않아요. 할 수가 없어. 나는 이게 좀 너무 별로더라고. 비추입니다. 김태환은 강추예요. 근데 냉정하게 이거 여러분들 붙일 수 있으면 사는 거예요. 칠 카까지는 뭐 잘 붙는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솔직히 말, 말씀드릴게요. 칠 카도 못 붙이겠더라. 카 한 시간 해가지고 완델손 김태환 육육 맞추고 끝났어. 아무튼 이런 거, 어, 좀 생각해보고, 이거는 정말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윤석영 잘 나왔어요. 십구 에이도 나쁘지 않은데 구할 수가 없고, 급여 팔까지 만약에 올린다고 하면은 이거 이십 케이엘 윤석영 잘 나오거든요. 요거 일단 백팔십삼이라는 것만 해도 이미 끝나는 거죠. 근데 뭐 만약에 좀 내려가야 된다고 하면은 뭐 육짜리 홍철이 있는데 뭐 요것도 어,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 귀속이긴 하지만 신세계 정말 좋아요. 그냥 김태환 사가지고 강화하면 되는데 강화를 난 못하겠어. 아니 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아. 그냥 돈 주고 말래. 이런 분들은 신세계 괜찮습니다. 이제 이 번인데 포프, 아레올라, 카스텔스 걔네 이제 안됩니다. 급여 칠에 미란테에 있어요. 십구 에스인가? 얘가 마지막이야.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그냥 넘어가야 돼요. 어. 옛날에는 슈체스니도 괜찮았는데 뻘짓을 안 하는데 슈퍼 세이브가 없어. 돈나룸마도 괜찮고 버틀런드도 있어요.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는데 얘 정말 잘 막습니다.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 칠억도 안 하는데 정말 기본적으로 에이아이도 좋고 스탯도 잘 나와서 쿠르투와 금카가 조금 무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버트런트 가면 됩니다. 엔에이치디 반데사르, 여기가 거의 국룰이죠 사실. 그 다음에 십삼으로 가면은 이십 유씨의 쿠르투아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엘에이치 팀이라고 하면은 헤네시. 헤네시가 매번 쓸 때마다 느끼는데 기본 에이아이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십구 에이가 제일 좋은 건 현재인데 챔피언스리그 팔 강전에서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쿠르투아는 이십 유씨엘이 더 좋아질 수가 있는 거지. 그 십사는 잘 모르겠고 십오는 티티 반데사르. 그러니까 이 정도면 되겠네요. 어. 굳이 올리게? 몽루트와 금카 어제 만났는데 잘 맞긴 하더라. 근데 굳이 그까지 올리려고? 뭐 요렇게까지 있겠네요. 저는 뭐 십칠까지는 추천하지 않고 어, 십오까지면 된다고 봅니다. 어. 얘네 칠억이면 끝나는데 저거 사십오억 투자할 수 있어요? 물론 스탯은 넘사인 건 인정하지만은 너무 비싸지 않을까? 몇 명 없어요. 어. 일단 뭐 베컴은 포함돼야겠죠. 와, 이런 건 좀 이, 이 왼발도 올라간다? 뒤로 저 베컴이죠? 마무리지. 앙리 토레스 어, top tier라고 봅니다. 상대방 걷어냈는데 저걸 그냥 어떻게 잡냐 그냥? 앙리가? 어. 예. 무슨 터치에 무슨 슈팅이냐 이게? 팀을 다 팔아서라도 써야 돼. 어, 완전히 그냥 저 위에 레벨에 있는 선수라고 봐요. 물론 토레스는 지금 좀 많이 비싸 보이긴 해요. 오버롤이 낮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됩니다. 뭐야? 와... 카카 티어라고 봅니다. 진짜 어마어마했어요. 한번 치달? 와, 그 드록바 지금은 아니지만 언젠가 돌아오겠죠. 크로스하는 날이. 레이카르트 어, top tier입니다. 공미, 중미, 투볼란치 어디서든 다 할 수 있어요. 와, 씨.
굳이요. 어. 진유는 고민해볼 수 있어요. 성능은 top tier가 맞는데 포지션이 애매해. 공미에 쓰자니 뭐 굴리트가 있고 윙어에 쓰자니 너무 고급여고. 사실 저는 이들보다 위에 두고 싶어요. 어. 진짜 그냥 너무 저렴하다. 차비, 칸토나, 비디치, 푸스카스 결국 밀릴 거예요. 그리고 퍼디난드. 퍼디는 근데 진짜 좋더라. 어, 지가 알아서 막아. 내가 뭔가 할 필요가 없이 자기가 알아서 막습니다. 그리고 시즌카 퍼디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는 그런 움직임들도 나오고. 블랑 정말 좋아요. 정말로. 퍼디급은 안 되지만 정말 좋아요. 일을 많이 시켜야 되는데. 아니 이게 투블럭 시간 기가 막힙니다. 어, 요거 한번 사보세요. 어, 어디에도 포함되지 못하지만 피파에서는 최고야. 푸요르 킹이 좀 애매하, 애매하죠. 어. 델피에로 그 슈팅력이 미치, 미친 것 같아요. 감아차기나 중거리나 아니면은 박스 안에서 드리블 한번 때려보면은 아, 이게 아이콘의 슈팅이구나, 이게 아이콘의 슈팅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 <laughs> 푸티도 아, 얘네 농금 써. 어. 캠벨도 이제는 반데이크 쓰고 말지. 뭐 하려고 저까지 저 돈 주고 저거를. 이제 안 돼요. 어. 아, 근데 얘는 진짜 좋은데. 얘는 써보면 진짜 아, 이 아이콘의 수비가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게 바로 오는데. 존 반스 하나 있네. 왜 넣었냐면은 top tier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렴한 애들 중에서 얘밖에 없어. 요런 거. 그럼 델피도 빼. 어. top tier로 치면 델피도 못 들어가니까. 비에이라도 푸티랑 비슷해요. 그냥 시즌카 쓰면 돼. 어. 그냥 좋은 건 맞는데 엠씨 은카만 써도 돼. 그러니까 비에이라 껴줄 거면 네드베드도 껴야 되고 다 껴야 돼요. 그러니까 시즌카를 안 사고 top 레벨로 가야 되는 친구들이에요. 아, 이것도 진짜 욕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에펜베르크는 조심바람합니다. 그냥 맥발락 쓰세요. 어. 사실 아이콘하고 시즌카 비교하는데 스탯 차이가 이 정도 나면은 할 말 없지. 이렇게 하면 끝났네. 어, 이렇게네요.